자, 물이 끓고 있습니다. 빨리 넣을게요. 예, 면은 그 튀김면입니다. 자, 꼭 조리 후에 넣으라고 돼 있습니다. 아니, 이거, 이거 뭐, 소고기 냄새가 아니고 닭육수 냄새가 납니다. 스프 맛을 한번 볼게요. 비슷한 느낌입니다. 아직까지 비슷해. 계란 풀까? 자, 맛에 그 변화를 주지 않기 위해서 휘젓지는 않겠습니다. 자, 건강을 위해서 단백질 보충을 조금만 하기 위해서. 어휴, 맛이 카레 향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이씨, 향이 나는데? 그냥 기름이 아닙니다. 향이 느끼한 향이 납니다. 이 기름에서 느끼한 향이 납니다. 국물 조금 지금 적은 상태로 보인다. 어. 약간 카레 느낌이 나는데? 굉장히 이국적인 맛하고 카레 향이 살짝 섞여 있는데 지금. 자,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냐, 단무지랑 할라피뇨랑 새콤달콤한 음식들이 이제 다 섞어서 들어갔습니다. 아, 맛이 독특한데? 이게 닭육수인지 모르겠네, 베이스가. 어우, 칼칼합니다. 아, 라면 안 먹으려고 했는데 신라면 골드 때문에 라면 또 먹겠네요. 이게 기존 신라면은 내 느낌상 그 카레가루 살짝 넣고 감칠맛이 조금 더 올라온 느낌입니다. 물이 조금 자작해요, 지금. 내 눈에 그 매운 거 들어왔어. 지금 눈 감고 있어.
와, 면발은 신라면 면발하고 똑같고 약간 신라면 카레 들어간 느낌? 근데 베이스가 소고기가 아니고 닭고기 육수에 닭고기 육수라 적혀있는지 모르겠네, 껍데기에. 아니면 약간 닭고기 육수에 기존 신라면 닭고기 육수에 약간 서-, 살짝 섞인 느낌입니다. 지금 느낌은 그렇습니다. 제가 맛봤을 때도. 한번 드세요. 맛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맛은 비슷하면서도 완전히 다릅니다. 음, 금색이 카레가 맞는 것 같아. 골드라고 해가지고. 근데 끌랑말랑할 정도로.